근데 직접 구워주는 거야, 현장에서 그냥. 규동 세트.
규동이 450엔인데 200엔 추가하면은 이렇게 샐러드랑 국이랑.
진짜 싸다. 와. 650엔이야. 6,000원이네. 이렇게 해서 6,000원. 저는 한 950엔 정도 하네. 이게 지점마다 맛들이 다 다르대요. 그래서 맛있는 데는 맛있고 맛없는 데는 맛없고. 여기 샐러드가 다른 스키야보다 훨씬 나아요. 맛있고 싱싱하고. 와, 이거 매운 소스인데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これとこれと
韓国語のメニューをお持ちしました。
ありますか？はい。これとはい生二つください。
揚げ出し豆腐が一つ。はい。二つ。はい。
はい。Thank you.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요. 메뉴판이 엄청 깨끗하고 잘 나와 있어요. 번역이 잘 돼 있어.
어제는 산토리 몰츠, 프리미엄 몰츠.
프리미엄 멀츠, 그게 진짜 맛있어.
오늘은 아사히. 오늘은 아사히. 아주 그냥 보면 신지다이는 50엔이에요. 한 꼬치에. 닭껍질인데 닭껍질 꼬치 하나에 50엔, 그러니까 450원 정도. 이거를 300엔짜리 시켰어요. 6개. 그리고 이거 튀김 두부. 이게 오토시로 나온 것 같아요. 장아찌 같은 거. 무순인가? 그리고 이렇게 맥주 190엔짜리 맥주 1700원.
삿포로다, 삿포로.
치아. 그러네, 삿포로.
삿포로 맥주가 190엔이면 진짜 싼 거다.
여기는 확실히 나이대가 어린 애들이 별로 없고 남자들이 많네요. 아저씨들이 많고 일하는 사람들은 다 외국 사람이다. 일본 사람 아니고. 이제는 서비스 편의점 이런 데는 다 그냥 외국인이 할 거야.
맞아, 맞아.
내 스타일 아니다. 근데 오토시가 이쿠라 데스까? 오토시.
맛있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나왔습니다. 요게 하나에 450원. 꼬치 하나가 450원이에요. 두부도 나왔네요.
냄새가 소바 튀김 두부.
두부. 이 두부 이름이 뭐였지? 튀김 두부.
바삭해. 냄새가 안 나.
그러네. 맛있다. 아, 요런 느낌. 이게 우메보시 매실주인데 뭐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섞어 먹는 거야? 이거 먹는 법 좀 알고 싶다. 여기 또 왔죠. 어제 왔는데 너무 맛있어서 요거랑 요 제일 유명한 거네. 그래, 어째 제일 맛있더라고. 여기에 또 미친 연골 80엔짜리가 있어갖고
사진에도
아, 여기 괜찮더라고요. 그냥 여기만 오면 됩니다. 이게 시내에 많진 않고 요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오늘은 좀 신선하게 나왔네요. 어제는 약간 좀 그랬었는데. 아, 여러분 여기 진짜 이 미친 연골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우리나라에 절대 없는 이게 888엔, 한 800원 정도야. 800원 정도. 와, 진짜 이 뼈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장할 것 같은. 6개네? 근데 사이사이에 고기도 있어. 사이사이에 고기도 붙어있는. 와, 진짜 맛있어. 담백하고. 와, 여기 오면 무조건 이거 시켜야 돼.
기다리신다.
헤이!
와.
사바 됐어. 사바. 사바. 이게 직접 구워주는 거야. 현장에서 그냥.
와.
여기 진짜 맛있대요.
꼬들꼬들하다.
여기에 명물.
우와, 쥐포 냄새나.
그러네. 니오이가
<laughs>
하이.
쥐포 냄새나.
아, 안에 구워졌다.
어, 진짜? 아, 겉에만 태워주신 거구나. 바삭하게 먹으라고.
그 약간 생이네.
<laughs> 아, 겉에만 구워주잖아.
<laughs> 아, 이거
아, 근데 고등어 회 먹어, 오빠.
나 모르겠다, 이거. 아, 나 고등 회를.
<laughs> 자기 못 먹을 것 같은데? 고등어 회 원래 제주도에서도 먹잖아.
여러분, 이게 5,000원 안 돼요. 5,000원 안 되고, 4,000 얼마 정도?
에? 아, 진짜?
먹어볼게요. 아, 냄새 안 났으면 좋겠다, 진짜.
맛있다. 비린데 맛있어. 비리기는 해.
그러네.
근데 맛있어. 비린데 역하지가 않게 비려. 그냥 바다 내음? 비위 근데 약하신 분들은 못 드실 것 같고.
약간 그렇긴 한데,
응. 근데 나쁘지 않게 비려.
여기 또 왔습니다. 세 번째. 오늘 3일째.
아, 진짜 이게 맥주가 말이 안 돼.
맥주가 미쳐가지고, 이건 도저히.
너무 맛있는데 심지어 가격도 싸.
깜빠이, 깜빠. 일본에도 회식하고 있는데 항상 이렇게 다들 일어나서 마지막에는 일어나서 저렇게 하더라고. 간빠이 하더라고. 박수도 치고. 안녕하겠습니다. 짠. 닭육수 베이스로 라멘이 나왔습니다. 가라아게도 나왔네요. 엄청 부드러워. 맛있네요. 이게 새송이 버섯말이, 여기 닭꼬리, 이거는 연골, 최고의 안주 연골. 이게 제일 맛있어. 또 시켰습니다, 이거. 아리가토 가이 플러스시.
평점이 3.9로 좀 낮은 편이긴 한데 일본에서는 그래도 낮진 않지. 지나가는 것들은 막 상태가 막 좋아 보이진 않네. 여기다 이렇게 넣는 것 같아, 접시를.
연어가 상태가 별로예요. 그냥 그래.
그냥 그래?
별로야.
별로래요. 한치. 와사비가 맛있네. 한치 괜찮네, 한치. 게 마요네즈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진짜 뭐 게인지 뭐 맛살인지 뭐 잘 모르겠는데 맛살 같기도 하고.
그릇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여기는 무스비라는 카페입니다. 무스비라는 카페. 엔터 일로 들어가구나. 여기가 또 카페가 있네요. 카페 안에 이런 게 있네. 예쁜 뭐 컵도 있고, 근데 겁나가 비싸네. 아, 귀엽다. 아주 넓은 바다가 펼쳐지네요. 여기가 가이케 온천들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야, 여기서 뭐 이렇게 해산물 해서 여기서 앉아가지고 먹으면 또, 뭐야, 되게 오래됐다 느낌이. 그래서 여기 괜찮다. 여기 작은 모래사장. 숙소 바로 앞에 여기서 수영도 할 수 있고. 우와, 파도가 세요. 그리고 깊어 보여. 수심이 있어. 이게 쭉 내려가 있잖아, 이렇게.
아, 그래?
팥집에 지나가다가 팥빵을 왔어요. 팥빵 먹는 데를. 의자도 이렇게 그냥. 아이 이 あんこですか?
そうです。あんこです。 이거
何が一番美味しいですか?
これが看板にもなってる。
あ、そこ。
そう、サーフェイスに salt and butter.
あ、スイーパラ。
いや、ふわふわ。
ふわふわ。カチカチ。
카치카치. 바삭바삭하다는 건가?
타카다?
하다?
한국어?
아, 한국어 알겠어.
아, 광고.
타카다?
아, 딱딱하다.
딱딱하다.
<laughs> 딱딱하다. 딱딱.
말랑말랑한 거네.
말랑말랑?
말랑.
이치반 기온 떼기 기온 노 하이 하이 고레 원 고레 후타츠 후다사이 하이.
원?
뭐야, 서비스인가? 고레와 서비스 데스까? 고레와 서비스? 프리? 노 프리. 마스. 진짜 많죠, 양이. 한 박인데 298엔. 양이 장난 아니에요. 5개 들어갔어. 어디냐? 1080엔짜리 초밥 298엔. 김밥 3개랑 유부초밥 120엔. 고로케 몰라?
방금 하지 않았어?
예했어. 398엔. 오, 이거 뭐 여러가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08엔 돈가스 소스 20엔.
썸네일 찍어.
이거를 다 먹어볼 예정입니다. 한 2만원 정도 해요, 가격은. 여기가 엄청 싸요. 마치야마인가 여기가? 아무튼 뭐 어디 옛날 오래된 백화점인데 이런 느낌.
별론가 보네.
그냥 그래. 그렇게 돈가스
혼자 어떻게 따라?
차분하게
대단하네.
힘들게 따르고 이걸로 마셔버리네.
그래서.
아, 와사비 항상 빼놓더라. 역시 김밥은 맛이 없을 것 같아요. 한국 김밥이 최고니까. <laughs> 돈가스 맛있고 감자가 그렇게 맛있고. 와, 여기 백화점이 진짜 싼 게 지금까지 왔던 백화점 중에 제일 싸요. 398엔. 이게 398엔. 한 5,500원 정도? 5,500원. 근데 여기에 또 7시 되면 30%나 반값 이렇게 세일을 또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대 맞춰서 오면 또 더 싸게 먹을 수 있다. 여기 다 555엔들이에요, 다. 엄청 방어 같은데, 아, 질도 엄청 좋고 가격도 싸고 괜찮네요. 문어 316엔. 날치알도 있네. 이꾸라. 여기 게가 유명하잖아요. 게도 엄청 싸네. 오스스메 니온 398엔. 엄청 싸다. 치즈버거인데 98엔입니다. 98엔. 한 1,000원 정도 하겠다.